요 좁은 곳에서 또 작업하는 건 또 오랜만이네 이거. 와, 진짜 완전히 뭐 위험한 작업. 이 공장에 이게 현관 입구 위에 어, 베란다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여기 물이 배관이 저렇게 돼 있는데 배관이 저기 물이 고여서 우수 배관에 막혀서 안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전에 샤프트 가지고 이렇게 작업했는데 안 돼요. 꽉 막혀가 진입 안 되고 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지금 과장님하고 이야기 됐는데 스프링으로 작업을 해보기로 그렇게 이야기 됐습니다. 스프링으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워낙 높고 또 스프링 기계가 무겁기 때문에 아 이거 좀 들어 올리는 것도 힘든데, 그래서 조금 무리수가 있지만 어쨌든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살살 빠져내려갑니다. 예, 완전히 좋아졌어요.